4번. 뭐라고 써있냐? 자, 팀의 수가 홀수라 다음과 같은 규칙을 정하기로 했다. 끝. 2n 플러스 1. 이거 수학하는 사람 입장이야. 홀수라니까 자연수, 그지? 한 팀에서 게임을 안 할 거 아니야. 이해가죠? 한 팀, 만약에 n이 1이면 세 팀, 이서부터 하는 거잖아. 그지? 맞지? 자, 그 다음에 제비 뽑기를 딱 했대요. 두 팀이 한 조가 되어 승자가 2차전에 진출한다. 아하. 1번 무슨 일이 뭐냐면 n번 붙게 된다. 그잖아. 2n이면 n팀으로 나눌 수 있잖아. 그지? 두 개씩 팀을. 만약 10명이면 5개 듯이. 이해감? 그리고 뭐라고? n번의 전투와 한 명이 부전승 있겠지? 당연하죠. 짝수가 아니면 한 명 올라간다 그랬잖아, 그냥. 근데 이거를 산정해 주는 게 쉽지 않단 말이지. 이해감? 홀수팀이면, 아, 그래? 하나는 그냥 올라가고, 만약에 10팀이면 5번 붙는 거잖아. 그죠? 그렇게 하고, 이제 경기수 하는 거, 지금. 자, 전전. 그 다음에, 제비뽑기로 조를 이루지 못한 팀은 부전승으로 2차전에 진출한다. 이거네. 그지? 여기까지. 그죠? 친절해. 3번. 2차전에 진출한 모든 팀은 리그전을 통해서, 자, 지금 통과한 애들은 몇 팀이겠니? N 플러스 1팀이겠죠? 얘네들이 뭐라고? 리그전을 통해서 했더니, 리그전을 통해서, 그죠? 했더니, 무슨 일, 리그전을 했더니 몇 게임을 했다고? 35게임에. 여기서 이거를 그냥 쓰는 사람이 있어서 큰일 난단 말이야. 총 게임이라고. 이렇게 해야 돼. 그지? 첫 번째 게임을 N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리그전에서 총 게임인데 이걸 빼고 한다고. 이해감? 의외로 약간 좀 까다로울 수 있지? 괜찮지? 근데 홀수팀이 2n 플러스 1 모든 교재에 다 나오는 겁니다, 이건. 아, 그래? 그러면 내가 얘기했지. 유닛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다 했잖아. 짝수로 되는 유닛, 홀수로 되는 유닛. 홀수 유닛은 뭐야? 항상 부전승을 만들지. 당연하죠. 그치? 짝이 없잖아. 그럼 뭐라고? 아하, n번의 게임이 있고 한 번의 부전승이 있다고 얘기했어, 그게, 그지? 그럼 뭐라고? 이제 무슨 몇 게임 한 거야? 몇 팀이 남은 거야? n 플러스 1팀 남은 거지? 그 애들이 리그전을 하면 모두 할 때 갑자기 여기서 빼먹는다고. 그 위에 먼저 게임은 게임 아니야? 그걸 다 더했더니 이거라는 거야. 이해감? 그래서 이걸 계산을 뚝 하면 답이 15가 나오게 됐습니다. 됐지?